옛날 옛날에 아이스크림 소녀가 살았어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그러나 아무도 소녀를 봐주지 않았어요.
뭐야, 못생겨가지고. 쟤는
손이 꽁꽁한 소녀는 그만
금스푼이 니 스푼이냐?
헐! 할아버지, 여기 나오시면 안 돼요.
은스푼이 니 스푼이냐?
그 이야기가 아니라고요.
알아 알아.
어?
연석. <laughs> 짜자잔. 너러러러러러러.
전설의 핑크 스푼!
이 핑크 스푼을 상으로 주마. 어서 가서 사람들에게 마음껏 맛보게 해주거라.
소녀가 핑크 스푼을 들자 갑자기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소녀는 사람들에게 아이스크림을 맛보게 해주며
나, 오, 뉴욕 치즈케이크.
사랑에 빠진 딸기?
어머
하늘을 알고
하늘을 알고 있어.
세상에.
있어.
하늘을 알고 있네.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